혈액암 투병 중 세상을 떠난 뷰티 유튜버 새벽의 남자친구가 고인에게 보내는 편지를 공개했습니다. 새벽의 남자친구 A씨는 6일 SNS에 25살 가장 꽃다운 시기에 날 만나줘서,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알아봐줘서, 6년이라는 시간 동안 내 옆을 지켜줘서 정말 고마워라며 함께했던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특히 새벽과 처음 만났던 때가 아직도 생생하다고 한 A씨는 “처음 널 본 순간부터 하루하루를 되뇌어봐도 그 시간이 너무 즐거워서 저절로 미소가 지어진다”고 말했습니다. A씨는 새벽을 향해 “사랑의 감정을 숨기지 않았던 너, 표현의 가치를 알았던 너라며 “너를 만난 6년이라는 시간은 내게 기적과도 같은 시간이었다고 했습니다. 이어 “그동안 쌓아온 우리의 추억은 하나도 빠짐없이 마음속에 간직하고 이따금 꺼내어 볼게라고 덧붙였습니다. 새벽이 투병 기간 중 오빠는 나를 만나 불행한 것 같다고 하자 A씨는 “너를 만날 수 있어 난 정말 행운아야”라고 답했습니다. A씨는 “나는 너를 만나 많이 달라졌다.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는 말이 틀렸다는 걸 내 스스로를 보면서 깨닫게 됐다며 “그렇게 만들어준 너에게 배운 마음을 주변에도 널리 퍼뜨릴게라고 말했습니다. A씨는 사실 아직도 너의 빈자리가 믿어지지 않는다면서 지금도 손만 뻗으면 닿을 수 있고 고개만 돌려도 네가 웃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혹시 내가 그리움에 지쳐 힘들어하는 밤에는 한 번씩 꿈속에 들러서 안부라도 전해달라고 말했습니다. A씨는 부디 하늘나라에서는 아프지 않고 너를 온전히 드러내며 밝게 지냈으면 좋겠다면서 내가 잠든 새벽엔 언제나 함께해줘. 매일 밤이 지나면 새벽은 항상 돌아오니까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해. 우리 꼭 다시 만나자라며 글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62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인기 유튜버 새벽은 지난달 30일 향년 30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2019년 림프종 판정을 받은 후 유튜브를 통해 투병 과정을 공개하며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았습니다.